물왕호수는 경기도 시흥시에 위치한 대표적인 휴식처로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잘 조성된 둘레길, 맛집, 카페 등으로 유명한 수도권의 관광 명소이자 야경 명소입니다. 과거 물왕저수지 또는 흥부저수지로 불렸으나 2023년 1월부로 물왕호로 공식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주로 물왕호수로 통용됩니다. 서울, 안양, 안산 등 수도권에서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호수 주변을 관무산, 마하산, 운흥산 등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어 자연경관이 수려하며 다양한 생명체의 서식지이기도 합니다. 호수를 한 바퀴 도는 둘레길은 약 4.2km로 도보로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평탄한 나무 데크길이 잘 마련되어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걷기 좋으며 중간중간 호수의 탁 트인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잘 정비된 둘레길에서 가볍게 산책이나 걷기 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낮에는 잔잔한 호수 풍경과 주변 산세를, 저녁에는 조명이 어우러진 멋진 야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가을에는 갈대밭 풍경이 특히 아름답습니다. 호수 주변으로 카페와 다양한 맛집이 많아 식사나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기 좋습니다. 수질 오염 방지를 위해 낚시와 취사가 전면 금지되어 있습니다. 물왕호수는 접근이 용이하고 편의시설이 풍부하여 가족 나들이, 연인과의 데이트, 가벼운 산책 코스로 인기가 많습니다. 물왕호수 주변에는 다양한 조경 수종이 식재되어 있으며 특히 벚나무와 갈대가 대표적입니다. 매년 봄철에 호수 둘레길을 따라 벚꽃 터널을 이루어 장관을 연출합니다. 가을이 되면 호수 주변으로 갈대가 우거져 아름다운 가을 풍경을 선사합니다.